네, 이번 시간부터는 이제 빅데이터 분석기사 실기 실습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여러분들 이제 빅데이터 분석기사 시험장에 이제 가시면, 네, 그러면은 이제 도움말을 여러분이 찾아서 사용을 하셔야 돼요. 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제 많은 코드를 다 외워서 사실 갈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기본적으로 최소한 2개 정도 여러분들이 코드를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먼저 일단 이제 import하고 이제 scipy 라이브러리를 이제 가져옵니다. 지금 현재 보시는 환경은 구글 Colab 환경이고요. 네, 그리고 나서 scipy stats에다가 이게 dir이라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명령어를 써주시면은 그럼 대략적으로 또 해당되는 코드들이 주요 method들이 여러분들이 나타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 지금 이제 우리가 이번 시간에 이제 사용하고자 하는 그 검정 방법 중에 독립성 검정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 독립성 검정과 관련된 게 여기 이제 여러분들이 내용을 살펴보시면 굉장히 다양한 method들이 있죠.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사실 다 외워서 갈 수는 없어요, 일반적으로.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거는 최소한 어떤 것을 쓰고 있다. 그러니까는 주요 키워드들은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독립성 검정과 관련된 거는 여기 이제 보시는, 네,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site contingency라는 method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여러분들이 가져와서 scipy stats 이렇게 여러분 붙여주시면 그 help method 이렇게 써주시는 거예요. 네, 그러면 네, 그 독립성 검정과 관련된 그 다양한 설명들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걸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좀 힌트를 얻을 수 있겠죠. 네, 그러면 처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작성을 할 때 이 그 샘플 데이터, 샘플 이제 코드들이 이렇게 좀 주어져요. 네, 보시면 이렇게 뭐 이런 여러 가지 코드들이 있는데, 네, 밑에 이제 하단에 내려가시면 이제 example이라고 되어 있죠. 네, 그러면 지금 이제 우리가 이제 구하고자 하는 이 예제 데이터가 이렇게 생겼고요. 네, 그리고 이거를 어떻게 이제 입력을 하냐라고 했을 때 여기 예시 코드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예시 코드들을 보고 우리가 힌트를 얻어서 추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6회 이제 기출문제가 독립성 검정과 관련된 그 문제였어요. 네, 그래서 이거를 한번 실습을 통해서 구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tips 데이터를 활용을 해서 적합성 검정, 독립성 검정, 적합성 검정이죠. 죄송합니다. 적합성 검정이에요. 네. 적합성 검정을 진행할 건데, 이 적합성 검정이라는 그 얘기는 네, 그 비율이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정해진 이제 비율대로 비율, 막 비율의 차이가 있는지, 그 특정한 비율의 차이가 실제로 존재하는지 이제 확인하는 코드라고 보면 됩니다. 네. 자, 그래서 이제 일단은 이제 우리가 샘플 데이터를 가져와야 되겠죠. 네, 그래서 import seaborn, 네, SNS를 가져오시고 그냥 tips SNS load dataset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head 이렇게 이제 1을 해주시면, 네, 자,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 이제 보시는 것처럼 이런 데이터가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자, 이제 이건 그 문제 약간 비슷하게 유형을 만들었습니다. 일단은 tips 데이터는 어떻게 적용을 했냐면, 자, smoker가 이제 yes로, 여기 보시면은 smoker라는 담배를 피신 분들 있는데, 이거를 yes로 분류된 남성과 여성의 비율을 소수점 이하까지 출력을 한번 해보자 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거를 이제 어떻게 이제 출력을 하면 좋을까 라고 하면, 일단은 이거는 여러분들이 pandas에서 group by로 일단은 우리가 체크를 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자, pandas, 네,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고 tips, 자, group by, 그 다음 성별, 네, 그 다음에 이제 smoker, 이렇게까지 이제 해주고 나서 value count를 해줍니다. 네, value count를 해주면 이렇게 각각에 대한 이제 뭐가 나오죠? 네, 이제 그 값들이 나오죠. 그러면은 전체 데이터에서 그 성별이 남자인 male인 사람, 그 male인 분이 담배를 핀 사람과 안 피는 사람 이렇게 구분해서 이제 우리가 group by 집계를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집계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거를 우리가 이 상태에서는 우리가 접근하기가 좀 어려워요. 접근하기 어려워서 만약에 unstack이라고 이렇게 입력을 해주면, 네, 그러면 하나의 표 형태로 이제 접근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뭐가 편하냐면 이렇게 이제 진행을 하잖아요. 네, 그러면 여기에 male, female, no, yes 이걸 접근할 수가 있어요. 네, 여기 column, 그 다음에 이거 인덱스. 접근해서 원하는 값들을 우리가 적시적시 뽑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value count 쓴 다음에 이렇게 unstack 해주는 방식 좀 기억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우리가 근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뭐냐면 남성과 여성의 비율을 소수점 이하로 그 비율을 구하는 거잖아요. 이거는 개수잖아요. 그러니까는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해주는 게 좋냐면 이거를 밑으로 바로 또 가져오셔서 여기다가 value count method 중에 뭐가 있냐면은 그 normalize라는 게 있습니다. 자, normalize true를 이렇게 접근을 해주시면 네, 그러면은 이렇게 비율이 나와요. 네, 비율이 나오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예요? 자, smoker가 yes로 분류된 남성과 여성의 비율을 소수점 이하 둘째 자리까지 출력을 해요. 그러면은 이렇게 비율이 나왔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여기서 하고자 하는 건 뭐예요? yes니까 이 yes인 값에 뭘 구하는 거죠? 바로 네, 0.38, 0.37 이거를 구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거를 그러면 어떻게 구하냐? 물론 이제 우리가 이거를 뭐 어떻게 하면은 나올 수 있겠지만 우리가 그래서 이거를 이제 가져온 이유가 뭐겠어요? 이렇게 테이블 형태로 접근하려고 하는 거죠. 네, 그죠? 그래서 이거를 출력을 하려고 그러면 물론 수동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하는 것도 완벽한 답은 아니지만 뭐 이렇게 이제 할 수도 있겠죠. 네, 그러나 우리는 약간 자동화를 하는 게 좋겠죠. 네, 기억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은 이 상태에서 이거를 이제 result로 일단은 뺍니다. 네, 그럼 result로 이렇게 나오겠죠. 네, 그죠? 네, 그러면 네, 가져올게요. 어떻게 가져오냐면 우리가 접근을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일단 import numpy as np, 네, numpy를 라이브러리를 불러오시고 네, 그 다음에 np, 일단 하나만 가져올까요? result loc. 네, 그 다음에 male, 그 다음에 이 smoker가 yes잖아요. 그죠? 네, 그러니까 yes. 네, 이렇게 이제 실행을 하시면 그러면 0.382160 이렇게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다시 np round 해주시고 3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은 소수점 이하 둘째 자리까지 출력을 하라고 했으니까 이거를 다시 2로 바꾸면 되겠죠. 네, 그죠? 네, 그러면은 이렇게 변경이 됩니다. 자, 또 하나. 지금은 이제 우리가 female을 했잖아요. 그러면은, male을 했죠. 네, 그러면 이걸 동일하게 복사 붙이기 하셔서 여기다가 다시 female을 해주면, 네, 그죠? 네, 그러면은 이렇게 우리가 구할 수가 있죠. 네, 그죠? 자, 여기 key error 났네요. Key error. Key error 난 이유는 female이 여기 보시면은 소문자예요.
네, 그럼 0.38, 0.38 이렇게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이거를 세 자리로 바꾸고 싶다. 그러면 세 자리로 이렇게 변경을 해주시면은 네, 바로 우리가 이제 구할 수 있는 거죠. 네, 바로 이제 이 부분이 이제 문제 1번 해당되는 문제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이제 문제 2번 이 카이제곱 검정, 이제 비율 검정 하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